IM팀 코치 강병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힘들게 올라온 것 같아요. 롤챔스 본선에 아마 내일 하게 될 1팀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 팀은 확실하게 <laughs> 힘들게 올라온 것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해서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자기가 잘하는 부분, 우리가 연습했던 조합들 중에 가장 잘하는 그 조합을 꺼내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했고요. 앞에 게임에 있어서 뭐 크게 글로벌 골드 차이가 난 거는 말 안 했습니다. 그 부분은. 네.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리빌딩을 했는데 엄청 그러니까 고르고 고르고 걸러내서 이렇게 뽑은 선수들이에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반복 연습이죠. 어떻게 보면 상대 팀에 맞춰가지고 이 팀은 어떨 것 같다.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조합 연구 위주로 연습을 했고요. 네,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할 예정입니다. 확실하게 유리한 부분을 조금 더 스노우볼 이렇게 굴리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. 네, 장점은 저희 마지막 경기에 이렇게 끝내기 한타라고 해야 되죠. 네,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침착하게 마지막 타워를 철거할 때까지 계속 기다렸다는 점, 그 부분 굉장히 잘했다고 네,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어떤 프로팀이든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. 뭐 아무래도 프로팀인 만큼 우승이 목표지 않을까 싶은데 그 준비는 이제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달라지겠죠. 저희 앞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. 지금 오늘 보여드렸던 이런 경기들보다 더 멋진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IM 화이팅!